돈이 되는 스포츠 정보. 오레이즈 토토즐.
에이더블유 토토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날이 고물가에 고통받는 요즘입니다. 이럴 때 두 눈 부릅뜨고 스포츠 분석을 잘 해야겠지요. 그러므로 오늘도 토토즈를 유심히 보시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이월 십오일 NBA 총평 시작합니다. 밀워키가 보스턴에게 승리하였습니다. 밀워키는 예상대로 아데토쿤보가 마구 날뛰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인생 경기를 한 홀리데이가 있습니다. 둘은 합 칠십육 득점을 기록하며 연장전 끝에 보스턴을 꺾었습니다. 토론토가 올랜도에게 승리하였습니다. 토론토가 골밑을 거의 장악하다시피 하였습니다. 토론토의 포엘틀은 이 점 슛만 열일곱 개를 시도하여 열다섯 개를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올랜도는 골밑 장악력에 밀려 삼 쿼터부터 역전에 성공하지 못하였습니다. 피닉스와 새크라멘토의 결전에서 피닉스가 승리하였습니다. 피닉스의 에이튼이 오늘도 기복 없는 좋은 경기를 선보였으며 데빈 부커의 컨디션이 좋았는지 오랜만에 좋은 기량을 보였습니다. 새크라멘토 역시 디에런 팍스와 사보니스가 좋은 폼을 보여주었으나 나머지 주전들이 피닉스의 수비벽을 뚫지 못하였습니다. 엘에이 클리퍼스가 골든스테이트를 초대하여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클리퍼스의 레너드와 파웰, 폴 조지 등이 안정된 경기를 펼쳐나가는 동안 골든스테이트는 스테판 커리와 위긴스가 결장한 영향인지 득점력이 클리퍼스를 압도하진 못하였습니다. 또한 수비 역시 레너드를 저지할 만큼 위협적이지 못하였습니다. 포틀랜드가 워싱턴에게 패배하였습니다. 포틀랜드의 릴라드가 일 옵션으로 삼십구 득점을 올렸지만 워싱턴의 쿠즈마와 포르징기스를 막아내지는 못하였습니다. 특히 쿠즈마는 열 개의 삼 점 슛을 시도하여 여섯 개를 성공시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포틀랜드의 외곽 수비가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이월 십육일 NBA 분석을 시작합니다. 동부 컨퍼런스 십사 위 샬럿이 서부 십사 위 샌안토니오를 홈으로 초대합니다. 샬럿은 최근 홈 경기에서 애틀랜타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어 팀 분위기를 상승시켰습니다. 매 경기마다 라멜로 볼과 로지어가 기복 없이 좋은 플레이를 하고 있으며 다른 주전 역시 뒤를 받쳐주었습니다. 반면 샌안토니오는 벌써 십삼 연패를 기록 중이며 원정 기준 십오 연패를 기록 중입니다. 원정 경기 승률 기준 서른 개 구단 중 이십구 위를 기록하고 있는 샌안토니오인데요. 켈던 존슨이 일 옵션으로 경기를 뛰고 있지만 득점력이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확실한 이 옵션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확장성의 문제를 껴안고 있는 샌안토니오의 올 시즌 승률은 참담할 뿐입니다. 동부 십이 위 인디애나가 십일 위 시카고를 초대하여 승리를 쟁취하려 합니다.
인디애나는 최근 스무 경기 승률이 사 승 십육 패이며 최근 오 연패를 기록할 만큼 저조한 팀 분위기를 보입니다. 하지만 시카고 역시 최근 사 연패를 기록하며 암울한 분위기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인디애나 역시 샌안토니오와 비슷하게 이 옵션의 부재를 겪고 있습니다. 할리버튼이 매경기 기복 없는 플레이를 선보이는 반면 나머지 주전들의 기복이 심하여 쉽게 경기를 예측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버디 힐드와 마일스 터너, 마트린이 조금 더 안정된 경기력을 가지게 된다면 인디애나도 무시할 수 없는 팀이 될 것입니다. 시카고는 부셰비치와 잭라빈이 활약하였을 때 승률이 좋았습니다. 다만 상대팀의 골밑 장악력이 낮은 경우 부셰비치의 득점 활용도가 더 높았습니다. 최근 드로잔의 컨디션 저하가 장기화되고 있어 분위기 반전에 힘들어하는 시카고입니다. 또한 윌리엄스와 도순모의 폼 상승도 필수적으로 필요해 보입니다.
무슨 뜻인지 알겠나? 네.
동부 삼 위 필라델피아가 사 위 클리블랜드를 상대합니다. 두 팀 모두 연승을 달리며 팀 분위기가 좋은데요. 양팀 각각 홈 및 원정 삼 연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제임스 하든의 가세로 일, 이, 삼 옵션이 확고해진 필라델피아는 보다 효율적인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매경기 제임스 하든의 평균 열 개에 가까운 어시스트는 보다 넓은 공격 옵션의 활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반면 클리블랜드는 주전들의 기복 없는 플레이를 바탕으로 도노반 미첼의 득점력이 최근 들어 더 좋아졌다는 평가입니다. 이 경기의 키포인트를 제임스 하든으로 뽑으며 관전하여도 시간이 아깝지 않을 경기라 자부합니다. 저희 토토즐은 이 경기를 비롯하여 오늘 밤 열한 시에 NBA 경기들에 대한 분석 및 예측 자료를 아래 더보기란에 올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예측하신 대로 모든 경기가 풀리길 기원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예측을 마치겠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 오레이즈 토토즐.